싸우스 내려와, 싸우스 내려와, 싸우스 내려와, 싸우스 내려와, 싸우스 내려와. 한번 우리 풀리시야, 다게사우스 내려와, 싸우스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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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내려내려쭉 내려와, 쭉 내려와, 쭉 내려와, 히라피야히라피야히라피야안쪽안 w, 안전, 안 w, 안전, 안 w. d o 려와 e r d o n n 하시고, d o n 와요 r Donner. o 홀드 y hold the w 홀드 디 e 디 o g 디 t h e r hold t 리 e w 아 o 아 e 아 e 아 e 아직 아직 이거 패키 d d e p 패키 d e n t food, dependent, food, dependent. I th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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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t h i n 내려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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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이스트로 이스로 우리 쪽으로 가야 돼 살짝 이스로 가야 돼이스로 가야 돼 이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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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히럽패줘히럽패줘히럽패져 히럽해 싸우스로싸우스로싸우스로싸우스로싸우스로싸우스로 히롭해 왕관 보자 파이 2 3 2 1 왕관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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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관 왕관에 집중 집중 로 이스트로 이스트로 이스로 이스트로 더 가야 이스로더 가야 이스싸우스이스이스이스더 가야 이스트더 가야 이스트더 가야 이스트더 가야 이스

주리 깔게 놀때 주디 깔게 놀때 올라 줄 주디 올라, 리가 올라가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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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올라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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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에 큐였다 안쪽에 큐였다 제발 안쪽에 큐였다 안쪽 불디펜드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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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리펜리불리펜드 왕간봐요 왕간봐요 놀수 올라가 놀수 올라가 놀수 올라가 왕간해 컴바스 컴바스 샤로 빠이 두리두리왕리해왕간리왕리해왕간리왕리올라올라 초고 올라와 초코 올라와 치고 올라와, 치고 올라와, 안 올라, 올라, 올라. 올라와 올라와 초코 올라와 어서올라올라 올라와 초기다리와 초코 올라 올라와 올라와 초코 넘라와초 초코 올라와 초코 초코 올라와 초올라 초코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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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올라올라올라올라가올라올라가요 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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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가 아 여기 넘어가죠 초코 넘어가 쵸프 넘어가 넘어가 샤를 오지마 샤로 오지마 오지 딜러들 어 오지마 언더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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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 넘어 들어와 들어와 샤를 준비 샤로 준비 오케이 한번 맞았어 넘어가 더먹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직 아니 준비 샤로5 4 3 2 1 샷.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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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백백백백백백백백백 제가 개구리가 돼 버렸어요 놀수 있어 놀수 있어 놀수 있어 놀수 있어 넘어가 넘어가 eloapa. 오른쪽에 잠머 살짝 잡으시고 조금만 만화 걸리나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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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테리로 들어갈 준비 하시고 우리 샬롯 볼 거예요. 샬롯 볼 거예요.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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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우리 리가다 왔어요 그냥. 준비. 아 네, 애벨 없어요 살네 로커스 거, 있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웬, 클랩 싸움 웬, 좀. 좀 빡셀 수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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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기사 있으신 분들 지금 기사 켜 신발도 살짝 써줘요

1스윙, 2스윙, 3스윙, 4스윙, 5스윙, 6스윙, 7스윙, 8스윙, 9스윙, 10스윙, 2스윙, 3스윙, 4스윙, 5스윙, 6스윙, 7스윙, 8스윙, 9스윙, 10스윙, 2스윙, 3스윙, 4스윙, 5스윙, 6스윙, 7스윙, 8스스윙 10스윙, 2스윙, 3스윙, 4스윙, 5스윙, 6스윙, 7스윙, 8스윙, 9스윙, 10스윙, 2스윙, 3스윙, 4스윙, 5스윙, 6스윙, 7스윙, 8스윙, 9스윙, 10스윙, 2스윙, 3스윙, 4스윙, 5스윙, 6스윙, 7 3 2 10스윙, 2스윙, 3스윙, 4스윙, 5스윙, 6스윙, 7스윙, 8스윙, 9스윙, 10스윙, 스윙3스스윙5스스윙7스스윙9스스윙9 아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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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살려서 살려 아 보스 포 u n 좀고포좀 따고 돼포아니포 unt 짜드 홀드 홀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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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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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도> 아웃포스트 <목소리도> 엘리시움 워너더 블락 두팀 <목소리도> 아 이거 로커스 들고 오고 싶다 이걸로백 들어올 수어 들어올 거야, 들어올거야요 들어올 거 디탱 조심 디탱 조심 디탱 조심 디탱 조심 넘어와넘어와 디탱, 디탱 디탱 케어 디탱 케어 탱어 아. 오케이 건너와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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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건너와요 다건너와다 아, 건너와요 돌바리 밥바리 돌바리 밥바리 클렌징 쫌 건너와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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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팩크 이거 페크팩그이크팩크팩크팩크팩크 건가 봐요 건가 봐요 가 봐요 건너와요 이4 40 인사이드 빠이 오끝지 밀지 마 파이, 고 3, 2, 1, 왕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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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줘야죠이개죠 이겨줘. 이겨줘. 우리 집중해 줘야 돼요. 이타이 너무 느려요, 네. 지금. 딜타임 안 맞으면 제대로안녹아요안 죽습니다. 못배우고 디펜디 펜디펜 디펜, 디펜. 얘네 왕술 재킷도 많아요. 타임 많이 빠르다. 딜이 진짜 빨라요. 그래서 우리 한번 받고 한 15초 뒤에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기해. 여기. 집에 기 헤비메이스가 너무 자유로 힐러로 갈까요? 딜러로 와줘, 이제. 네. 딜보조 <laughs> 얘네 베이팅 중 어, 아직 되게, 안 되게 가요 엑스 업 하시고 지금 춘팔리면 파티하고 있어요? 예 하고 있어요 에, 하고 있어, 저랑 하고 있어요 필 파티 네, 뭐 파티. 님 파티 초대 좀 해줘 아 지금 엑스 업 중. 엑스 업중 엑스 업중아 아직 접속 안 했어 딜러 약간 얘네 가드 큐톱 좀 토론님 앞에 있지 마 토론님 앞에 있지 마 토론님 뒤에 어, 빠져 휠요? 딜러 앞에 오지 마 딜러들 지금 앞에 있지 마요 탱커 말고는 앞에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리고 샬롯 케어 준비하세요 힐러들 얘네 가드 큐톱 올려 하면서. 골렘 a 예요 뒤에 스타, 스파르탄 어나더가 치는 중 예예 지금 사우스 에스트로 지발스로 왔어 예 스파르탄 스파르탄 3, 2, 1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아 이스로 스파르탄 다 죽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스파르탄 다 죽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리그 좀기다릴클랜지 클렌징 얼마나 남았어요? 접속중13% 음. 음. 우리 이거 디펜 잘 나눠야 돼요 인텔스 하나 이런 걸로 가면 음. 될까요? 임패서로 왔네. 우리 왕관 위치 잘 봐주세요. 우리 지금 테리로 올라가 봐요. 테리로 올라가서 올될 봐요. 저 제재님 잠깐만 콜좀 해주세요. 저 신발 좀. 신발... 네. 오드오드. 네. 앞에서 대기 대기. 그냥 디탱이랑 대치만 오도 되나? 오드오드. 신발 못 바꿔요. 저기. 먼? 먼트 타고 쭉 뒤로 갔다 와요. 저거 저 무법자 때문에 안 됐어 취미님이 무법자가 없어요 아니 괜찮죠 괜찮죠 자나님 네 나올 때 심판관 부츠 하나만 괜찮아 아무것도 웨이트 웨이트 디펜스 레디 확인 33초 33, 여기 33... 앞에 프론트 케어 준비해주세요 네, 다시 요 웨스스 샬로보 바로 빼야 돼요. 바로 빼야 돼. 아시겠죠? 비베스 샬로이다 봤다. 다 봤다. 다 봤다. 웨스트 라이. 웨스트 라이. 웨스트. 웨스트 기껏 빨. 4 3 2 1. 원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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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거 걸렸어. 그거 걸렸어. 돌아야. 돌아야. 돌아가. 돌아가. 에파업파업파업파업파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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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 니 막았어. 얘네 어슬좀 돌리고 있어요. 얘네 곧돌라 5초 뒤에 온다. 5초 뒤. 돌랐어돌랐어 핑도 올라야. 채팅도 올라 얘들 좀담스럽게만들 올라와. 올라와. 미리 리셋 한번 해야 될듯 내가 터리시부터3게요터3시때 얘기 좀해줘3나지금시까지3지3시 어. 그 끌고 가는 거있으니까조심하시고소지 마세요. 페이크.

맛있어뒤이스이즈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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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왔어요 푸쉬 푸쉬 살짝 푸쉬 살짝 푸푸푸푸못 돈다 시백 다시 백 다시 백 어세시아 보 끊었어요 아직 퀴즈도 안났빼요쭉 빼요 쭉 빼요 쭉빼 앞에서 걸려주지 마 앞에 뒤디쭉 당겨줘요 앞에 제드님 케어 줘요 들어 들어와요 들어와요 나이스 e I see. I 스 e e I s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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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s e 백백 see. 지 see. I see. I see. I see. I see. 다 s 다 e 다 s 다 e I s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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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see. I 어 e e I s e 조금만 티로 티로 저 이거 좀바꿔 오케이. 니님 잠깐만 쿵. Wait, wait, 봐요. wait. 카드 점점. 카드 정리 완료 오케이 o s 발바 m m e r Pacum. t h 오 t s your girl. Okay. So, Shimmer Pacum. t h a 페크페 o u 크페크페 l o 크페크페 k a 크페크페 y o 크페크 Okay. Okay. o k a 로 Okay. 어떤데? 이퀵퀵 보통 날보통 손난다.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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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모. 막았어. 나와요. 나와요. 걸어 나와요. 걸어 나와요. 걸어 나와. 걸어 나와. 걸어 나와. 어떻 되게 되게 안 나가면 안 되겠다. 얘. 금방 돌아야. 드드드어 스님파 돌렸어요. 스로 살짝 걸어 트 돌려 t 티 r 티티티 막았어 막았어. 앞발 사파어

좀만 더집에 좀만 더왜뭐어왜뭐 먹어 왜뭐 먹어 왜어왜뭐 먹어 왜어왜뭐트어왜트어왜뭐트어왜뭐트어왜뭐 먹어 프뭐트어프뭐트어왜뭐트어왜뭐 먹어 왜뭐 먹어 왜뭐걸어 와줘 걸어와줘걸어와줘걸어와줘걸어와줘걸어와줘 먹어 왜뭐 먹어 왜뭐 먹어 5초 뒤에 왜뭐 먹어 왜뭐 먹어 왜뭐 먹어 왜뭐 먹어 왜뭐 먹어 왜 원마딩게지 마딩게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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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딩스즈 마딩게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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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게게게

펫펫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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icking>

너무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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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바 너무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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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넘어가! 방가 봐요! While, 바로! 쓰리! 투! 대시 쓰리! 쓰리! 우와! 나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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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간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카이팅 이스트로 가이팅! 이쪽으로카이팅이거 아플 거야 아플 거야! 아플 거야! 포션 빨아! 포션 빨아! 포션 빨아! 포션 빨아! 이쪽트로이팅카이팅카이팅카이팅카이팅카이팅 이스트로 넘어가! 이쪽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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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 이샤차로막다 차로 우리도 볼게. 3 2. 와, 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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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대로가대로가대가 아, 봐. 이로그 제가 믿은했어요. 여어요쭉 빼기. 쭉빼 우리 테리로 살짝 빼볼게 앞에 준비. 앞에 준비. 나이스 나이스. 이쪽 빼쭉빼쭉빼쭉 네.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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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드. 네. 뭐야, 아, 이 사이드 그... 은 뭐야? 저거 잡잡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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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모르네요. <laughs> 저저목나 꿈물 <laughs> 마셔. 얘는 베이킹죽. 되이 빼기 빼기 빼기. 저거 저거도 지금 작살 줘세요. 디텐들 꺾어 주시면 안될베이오 베이카, 테이 베이카, 테이카. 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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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로. 스페레 스페서레, 스페서레, 스페레백백페이페이 카빈 그았어 한번더들어요요 o w the p o l 디 t i c a l political 어 o l i t i c a l p o l i t i c 어 l p o l i t i 걸어 l politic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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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이어어이

그래도 홀드 여기서 버텨 버텨 섞여서 버틸 거야 섞여서 버틸 거야 섞여서 버틸 거야 섞여서 버틸 거야, 섞여서 버틸 거야. 해골 잡발 해골 잡발 해골 잡발 예예 예. 체인지 사례 체인지 지금 오, 체인지. 아, 마, 체인지 체인지, 체인지. 체인지야 이거 좋아 오케이, 오케이. 얘들 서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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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봐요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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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구석리에 구석에 팔줄리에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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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 지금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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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업 해줘 히노프 해줘 동리 사라져 애플 동리 사라져 오케이 오케이 만가봐요 5 4 3 2 1왕가리왕가리왕가리왕가리왕가리왕가리 만가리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이 아, 아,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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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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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 아, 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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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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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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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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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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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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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케이 아, 아, 이 아, 아, 이 아, 아, 이 아, 아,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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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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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레디 디펜 e 디 디펜 e 디 이거 계속 빠지 depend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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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e 지금 n d e n t depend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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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e p e n d e 이 t d e p e 이거 뺑크 뺑이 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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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뺑이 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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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뺑 더블유 웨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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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볼레영이 바로 갈까? 루스 웨스트 루스 웨스트 루스 웨스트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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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스 웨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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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Pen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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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e n 스 t Pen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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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e n 내 t Pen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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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어 n e t Penet, p e 어 세싱 좀, 세싱세싱 좀. 세싱 좀. 림 <놀림> 나이스. 혼내줘. 근데 나 딜러